자, 1번부터 봅시다. 자, 두 다항식 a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고 b는 x제곱 플러스 x에 대해서 a 마이너스 b는 얼마인가 라는 문제예요. 자, a에서 b를 뺐다라고 하는 거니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전체에서 자, x제곱 플러스 x 얘를 빼준 거니까 우리가 이 괄호를 풀어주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한 요런 정도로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이고 여기서 x제곱 x제곱 동류항이니까 사라질 거예요. 마이너스니까. 자, 그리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요런 정도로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요런 정도로 우리가 정답을 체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되셨죠? 자, 다음 문제. 자, 등식 x-1의 제곱 플러스 a, x-1 플러스 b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x에 대한 항등식이다. x에 대한 항등식이래요. 항등식이다. 자, 두 상수 ab에 대해서 ab의 값은 뭐냐라고 물어봤어. 얘들아, 자, 봐봐요. 내가 지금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a prime x 제곱 플러스 b prime x 플러스 c prime이라고 이렇게 뒀을 때 얘가 항등식이라면 a랑 a prime, 그러니까 x제곱의 계수가 같을 것이고 b랑 b prime이랑 같을 것이고 c랑 c prime이랑 우리 같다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계수끼리 비교하는 방법을 계수비교법이라고 얘기를 해줘요. 계수비교법. 자, 그러면 얘를 갖다가 계수비교법을 이용해서 풀어볼 건데 계수비교법 말고 이제 수치대입법을 이용하는 게 솔직히 더 편하기는 해요. 하지만 우린 두 가지 다 한번 따져볼 거예요. 자, x-1의 제곱이면 얘를 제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될 것이고 얘는 플러스 ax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얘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런 정도로 정리가 될 것이고 나는 여기서 얘를 갖다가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x랑 플러스 ax랑 얘랑 동류항이니까 얘를 a 마이너스 2에 x 이런 정도로 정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럼 나머지가 상수항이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1 이렇게 두시고 얘랑 얘랑 동류항이니까, 얘랑 얘랑 이제 항등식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얘가 항등식이니까 나는 여기서 요 a-2라는 놈이랑 여기는 x 앞에 있는 계수 마이너스 1이랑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러니까 a-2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a는 얼마냐 하면 a는 자, 마이너스 1을 이쪽으로 넘겨주면 플러스 2가 되어서 플러스 1 요런 정도로 a를 찾을 수 있다는 얘기고, 자, 얘랑 뭐랑 같아야 돼? 얘랑 플러스 2랑 같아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1 얘가 2니까 요 a에다가 1을 집어넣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b 플러스 1 얘가 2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1하고 사라질 거고 결국 b라는 놈이 2다 라고 우리가 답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지. 됐지? 여기까지. 자, 그래서 얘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쓴 게 뭐냐면 계수 비교법이라는 거야. 계수 비교법. 계수끼리 비교를 한다는 얘기지. X 앞에 x제곱 앞에 x 앞에 있는 계수와 상수항끼리를 비교를 한다는 얘기야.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x-1의 제곱, x-1 이런 식으로 나왔어. x-1의 제곱 플러스 a의 x-1 플러스 b 얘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다 이런 정도로 나온 거예요. 자, 여기는 x랑 여기는 x랑 여기는 x랑 여기는 x는 전부 다 같은 x니까 나는 이 x에다가 1이라는 수를 한번 대입을 해볼 거야. 수치를 대입을 해볼 거야. 그러면 얘는 1 빼기 1이니까 0이 될 거고 얘도 1 빼기 1이니까 0이 되니까 이만큼이 다 그냥 0으로 사라져 버리겠지. 그러니까 이쪽에 남는 건 뭐야? b만 남는 거야. 이해되지? 자, x에다 1을 집어넣고 x에다 1을 집어넣었대요. 얘가 사라지면서 이제 얘가 2가 된다는 얘기. 그래서 b가 2다 라고 한 번에 나오는 거야. 이렇게. B가 2다. 이런 식으로. 됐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x에다가 뭐를 집어넣냐면 0을 한번 집어넣어보자. 0. 2 한번 넣어볼까? 2? X에다 2를 한번 넣어보자. 그럼 얘는 얼마가 되겠어? 얘는 2에서 1 빼니까 1일 거고 1의 제곱이니까 2가 되겠지. 아, 1의 제곱이니까 1이 되겠지. 1. 다음에 2를 집어넣으면 얘는 a가 되겠지. 플러스 a. 그 다음에 b를 더해야 되는데 b가 2라고 우리가 아까 좀 전에 나왔으니까 b가 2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 x에다 2를 집어넣게 되면 얘는 4에서 얼마가 빠져? 2가 빠지고 얘가 2가 더해진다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는 a 플러스 3이 될 거고 a 플러스 3이 될 거고 이쪽에는 4에다가 마이너스 2 플러스 2니까 없어지겠지. 그러니까 4만 남겠지. 그러니까 a는 얼마가 나오는 거야? 1. 이런 식으로 a가 1, b가 2다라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도 우리가 수치를 대입하는 수치 대입법, 요 계수를, 미정계수를 찾는 그런 방법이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지. 되셨죠? 좋습니다. 그래서 a랑 b랑 두 개를 더한 거는 3 이렇게 나오겠네. 4번. 자, 3번입니다. 자, 다항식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x 마이너스 1로 나눴대. 나머지가 뭐야라고 물어본 거야. x 마이너스 1로 나눴대. 자, 직접 나눠보는 방법이 있고 나머지 정리라는 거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대요. 직접 한번 나눠보고 나머지 정리도 한번 이용을 해보자. 자, 여기는 x제곱이 들어갈 거예요. 여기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한 요런 정도로 정리가 되겠지. 자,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빼주게 되면 x세제곱 사라질 거고 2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3x제곱 이렇게 될 거야. 자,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 써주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얼마 곱해주면 되냐면 3x를 곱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3x제곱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3x제곱 마이너스 3x. 자, 또 빼주시면 3x제곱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3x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3x니까 2x 이렇게 되겠지? 1 내려올 거고. 자, 그 다음에 얼마 곱해줘야 돼? 2를 곱해줘야 돼. 그치? 그러면 얘는 2x가 될 거고 2x 마이너스 2 이런 정도로 정리가 될 거니까 우리가 이렇게 빼줬을 때 2x 사라질 거고 여기는 얼마가 남아요? 3 남아서 아, 나머지가 3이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얘기야. 나머지는 3이구나 이런 식으로. 자, 다음에 우리가 요거를 갖다가 나머지 정리라는 걸 이용을 해볼 거야. 훨씬 더 쉬운 방법이야. 알고 있으면 쉬운 방법. 자, 어떻게 하냐면 봐봐. 예를 들어서 7이라는 수를 3으로 나눴어요. 몫은 2고 나머지가 1이에요. 이렇게 된다는 거 알지? 그러면 얘를 검산을 하면 나는 얘가 7은 2 곱하기 3에다가 1을 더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 맞아요. 그죠? 그럼 얘 같은 경우에도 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는 요 식을 내가 fx라고 한번 더 볼게. 그 얘를 갖다 뭐로 나눈 거냐면 얘를 갖다 x-1로 나눈 거야. 그러면 얘를 검산을 하면 x 마이너스 1에다가 어떤 몫을 곱한 다음에 뭐 직접 나눠보지 않았으니까 얘가 뭔지는 아직 모른다는 얘기지, 여기서는. 그 다음에 뭐를 더하면 나머지를 더하게 되면 얘가 요식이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얘기고, 요 상태에서는 우리가 요식이랑 요식이 항등식이니까 x에 어떤 똑같은 수를 집어넣어도 이 식이 성립한다라는 거야. 그지? 좋아. 자, 그래서 내가 이 qx를 모르니까 그냥 x에다 1이라는 수를 한번 대입을 해볼게. X에다가 1이라는 수를 대입을 해볼게. 그럼 얘 얼마겠어? 1 더하기 2 빼기 1 더하기 1 이렇게 될 거고, 이쪽은 x-1이니까 0이겠지. 0에다가 qx가 곱해지는 거야. 그리고 r 얘가 더해지는 거라고. 그러면 봐봐라. 요놈이 얼마예요? 3이겠지. 3. 3. 얘는 뭐야? 0에다 qx 곱하면 뭐가 돼? 0이 될 거 아니야? 그럼 나머지는 뭐야? 나머지는 남아있는 게 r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나머지가 3이다 라고 이렇게 바로 나오는 게 이제 나머지 정리라는 거예요. 자, 결론을 얘기를 하자면 어떤 fx를 x-a로 나눴을 때 요때 나머지가 뭐야? 몫이 궁금하지 않아. 나머지만 궁금해. 그때는 나는 요 f a를 구하면 된다는 얘기. 요 식에다가 x 대신에 a를 집어넣어서 x 대신에 a를 집어넣어서 x 대신에 요 놈을 0으로 만들어주는 1을 갖다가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주면 걔가 나머지가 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에 4번 문제입니다. 요 식을 전개했을 때 이렇게 된대요. 실수 a의 값이 뭐야? 라고 물어본 거야. 자, 그러면 나는 얘를 전개를 해줘야겠지. 1 플러스 2i라는 놈과 3 마이너스 i라는 요 놈을 전개를 해준다는 얘기는 여기에서 1이라는 놈을 여기에도 곱해주고 여기에도 곱해주고 2i라는 놈을 여기에도 곱해주고 여기에도 곱해주고 이렇게 곱해준다는 얘기야. 좋아요. 자, 그러면 1하고 3하고 곱하면 얼마? 3이 될 거고 1하고 마이너스 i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i가 될 거야. 2i랑 3이랑 곱하면 플러스 6i가 될 거고 2i랑 마이너스 i랑 곱하면 마이너스 2i의 제곱 이렇게 될 거야. 됐지? 그 얘는 3 마이너스 i 플러스 6i 요거 계산되니까 플러스 5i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마이너스 2i의 제곱인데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여기서 i의 제곱 얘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1인 거야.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2에다 마이너스 1이 곱해져 있는 거라는 얘기지. 그죠? 맞아요. 그래서 플러스 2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얘가 5 플러스 5i다 라고 알 수 있겠지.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a라는 놈은 5라고 우리가 체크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5번입니다. 자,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마이너스 1, x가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라는 거야. X가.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라는 얘기지. 그리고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내가 지금 x에 대한 범위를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라고 뒀으니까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나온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가장 높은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이라고 물어봤으니 내가 이 그래프에서 가장 높은 y값이 얼마야? 라고 물어보면 얘는 3이 가장 높은 값이 되는 거고, 가장 낮은 y값이 얼마야? 라고 물어보면 얘는 마이너스 1이 가장 낮은 y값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최대값은 3인 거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인 거예요. 두 개를 더하시면 2. 이렇게 정답이 나온다는 얘기죠. 자, 6번입니다. 자, 연립방정식 x-y는 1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a의 해가 x는 3이고 y는 b일 때, x는 3이고 y는 b일 때, 자, 그러면 봐봐. 우리가 여기 위에 식이 나와 있잖아. x-y가 1이에요. 그러니까 3에서 b를 뺀 게 1이다 라는 얘기겠지. 그치? 그럼 3에서 b를 빼서 1이니까 b는 얼마겠어? B는 아, 2구나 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좋아요. 얘가 b가 2인데 그럼 y가 2라는 얘기지. Y가. 그럼 x제곱에서 y제곱을 뺐대요. X제곱에서 y제곱을 뺐대요. X제곱에서 y제곱을 뺐대요. 그 x제곱은 얼마야? 3, 3, 9가 될 거고, y제곱은 얼마야? 2는 4니까 9에서 4가 빠졌으니까 이제 얘는 결과가 이제 5가 될 거고, 이제 요 놈이 우리가 원했던 a라는 놈이라는 거지. 그럼 a랑 b랑 두 개를 더했대요. 2하고 5하고 더해주면 될 거예요. 5하고 2하고 더해주면 7, 이런 정도. 정답을 내줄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인 겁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7번이에요. 자, 다음 그림은 2차 부등식 x 플러스 a, x 플러스 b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봐봐. X 플러스 a, x 플러스 b가 0보다 크거나 같대요. 크거나 같대. 크거나 같대. 우리 가장자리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가장자리. 가장자리. 맞잖아. 가장자리잖아. 가장자리. 그러면 이제 얘가 지금 x 플러스 a 얘랑 x 플러스 b가 x에 1이랑 3을 넣었을 때, x에 1이랑 x에 3을 넣었을 때 얘가 0이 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요 a는, 여기는 a는 마이너스 1인 거고 b는 마이너스 3인 거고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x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3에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정도로 나온다는 얘기니까 우리가 a랑 b의 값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정답은 1번 이렇게 될 거고, 우리가 여기서 지금 여기 1이 나왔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이거 좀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게, 여기 1이라는 수가 나왔다고 해서 요 a가 1이다 라는 얘기가 아닌 거예요. 아닌 거예요. X가 1일 때 요 값이 0이 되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 a는 마이너스 1, x가 1일 때 얘가 0이 되게 만들어주는 놈, 그게 바로 a라는 얘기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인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8번입니다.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가 있고 B가 있는데 AB의 중점의 좌표는, 자, 봐봐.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총 4일 거야. 4. 거리가 4야. 거리가 4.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에 중점은 뭐냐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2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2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 가게 되면 여기는 요 x좌표가 얼마냐면 1이 될 거거든. 1. 거리가 4인 거고. 다음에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인지를 한번 따져보자. 여기 y좌표가 1이고 여기 y좌표가 5야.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y좌표는 총 4가 될 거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4라는 얘기야. 4. 그러면 여기에 반, 중점이니까 여기에 반 이렇게 따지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2가 될 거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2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1에서 두 칸 올라가고 5에서 두 칸 내려온 요 점은 아마도 내가 3이다 라고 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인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쭉 올려주고 여기에서 쭉 이렇게 이어줬을 때 요 만나는 요 점 있잖아. 요 점이 중점인 거야, 얘들아. 중점. 그러니까 얘는 굉장히 쉽게 찾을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얘는 지금 여기는 요 점의 좌표는 아마도 1,3 한 요런 정도로 문제를 또 풀어 제낄 수 있다는 내용인 거야. 되셨죠? 좋습니다.
자, 9번이에요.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와 B가 있는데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뭐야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이 뭐야 라고 물어봤으니까 내가 얘가 y는 ax 플러스 b라고 써주시면 되어요. 그리고 나서 요 a랑 b에 대한 것만 찾아주면 되는 거거든. A랑 b에 대한 것만 찾으면 되는 거야. 자, 여기서 a는 이름이 기울기야. A는 이름이 기울기. 기울기. B는 이름이 y절편이야. Y절편. 그 y절편은 뭐냐 하면 요 그래프가 있잖아. 요 그래프가 y축이랑 만나는 그 점이 y절편인 거야. 얘가 y절편인 거야. Y절편인 거예요. Y절편. 그러니까 여기는 b는 마이너스 3이라는 거지. B는 마이너스 3이라는 거지. B가 마이너스 3. 자, 그러고 나서 기울기를 찾아볼 건데 기울기는 써줄게. 기울기는 뭐냐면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게 기울기인 거야. 그러니까 봐봐. 내가 지금 요 그래프에서 확실하게 알고 있는 점이 요 점하고 요 점이거든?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 점에서부터 요 점까지 x가 얼마 증가하는 동안 y가 얼마 증가하는지를 보면 돼. X가 0에서 2까지 두 칸 증가하는 동안 y는 마이너스 3에서 1까지 얼마 증가했니? 마이너스 3에서 1까지, 마이너스 3에서 1까지 총 4칸 증가한 거야. 그러니까 x 증가량이 2일 때 y 증가량은 4인 거라고. 이 비율은 항상 일정해요. 직선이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따져봤더니 약분이 되니까 2로 약분시켜주면 기울기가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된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 나는 y는 2x-3이라는 놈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정답은 1번인 거야. 1번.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2,1이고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얘들아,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2,1이고 라고 나왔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을 거예요. 요렇게. 자, 원의 방정식 중심이 a, b고 중심이 a, b고 반지름이 r인 그런 원의 방정식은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r제곱 이런 정도로 이제 적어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x 플러스 2의 제곱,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여기는 플러스 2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가 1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반지름을 알아야 돼. 반지름, 그지? 반지름. 근데 얘가 지금 반지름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반지름이잖아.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반지름이잖아. y축이랑 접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반지름이 될 거야. 이 길이는 아마도 2가 되겠죠. 얘들아, 여기 1이 나왔다고 해서 1이 아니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반지름인 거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반지름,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반지름인 거예요. 자, 그래서 r 대신에 얼마를 넣어주면 돼? 2를 넣어주면 된다는 얘기지. 자, 그런데 우리가 원의 방정식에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기 편하게 나온 이런 상태를 우리가 표준형이라고 불러주고, 여기 나와 있는 요런 쫙 얘를 갖다 쫙 풀어준 요 놈을 갖다가 우리가 일반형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자, 그러면 얘를 갖다 일반형으로 만들어 주려면 얘를 갖다 다 전개를 해줘야 돼. 그래서 여기는 요 놈을 전개를 한번 해볼 건데, 이제 전개가 어떻게 되냐면 요거 전개하시면 x제곱 플러스 몇 x, 4x 플러스 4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4가 왼쪽으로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4가 되어서 오른쪽이 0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지. 좋아요. 자, 그러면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y 하고, 여기는 플러스 4랑 플러스 1이랑 마이너스 4랑 계산하면 얼마? 플러스 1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는 0. 자, 그래서 얘 찾아주면 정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뭐 3번 이런 정도로 문제를 또 풀어제낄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아시겠죠?